안녕하십니까. 9월 29일입니다. 자, 일단 미국 증시 리뷰해드리면 금요일 날은 이게 또 상승을 했습니다. 자, 그동안 낙폭이 있었기 때문에 상승 마감했고요. 예, 나스닥도 망치형으로, 양봉 망치형으로 상승했습니다. 예. 자, 우리도 야간 선물은 반등을 했어요. 0.7 정도 반등을 했습니다. 예, 근데 또 주말에 잠깐 사고가 났죠. 예. 자, 중앙 부처, 그러니까 국가정보자원관리원이죠. 국정자원. 여기서 화재가 돼서 일단은 지금 국가 지금 시스템이 좀 마비가 됐어요. 뭐 빨라야 2주 이렇게 얘기가 나오고 있더라고요. 이런 것들도 조금 변수긴 합니다. 자, 그래도 뭐 일단은 상승 출발할 것 같아요. 자, 어쨌든 이 화재가 그닥 뭐 좋은 뉴스는 당연히 아니죠. 자, 우리 증시인데 이번 주 일단 좀 체크해드리면 지난주는 뭐 그야말로 일단 폭락이 좀 나왔죠. 특히나 코스닥이 좋지 않았습니다. 이번 주 주요 이슈는 일단 고용 쪽에 조금 포커스를 맞추면 되지 않나, 이렇게 좀 보겠습니다. 고용 쪽에 포커스를 맞추고요. 자, 민간 고용 증가폭 이런 것들 좀 체크를 해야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연은 총재들 연설이 계속 나온다는 거. 근데 연은 총재 연설에서도 좀 비슷한 얘기가 나오지 않을까 이렇게 좀 생각이 돼요. 10월 금리 인하는 조금 힘들 가능성은 분명히 있다, 이렇게 보겠습니다. 이게 다 뭐 10월에 안 되더라도 한 번 더 올해 금리 인하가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. 자, 어쨌든 국가정보자원관리원 화재가 조금 변수일 수는 있어요. 왜냐하면 이렇게 되면 또 종목 장세를 확 바뀔 수가 있단 말이에요. 관련주들은 또 오르고 뭐 피해주들 뭐 생기면서 조금 어수선할 수는 있어요. 그래도 오늘 뭐 저는 반등할 거로 봅니다. 자, 이번 주는 근데 또 좀 추석 연휴가 좀 준비가 돼 있죠. 3일부터 휴장이기 때문에 30일 날 매도해야 2일 날 현금화가 된단 말이에요. 이런 거 뭐 물론 아닌 날도 많아요. 거의 아닌 날도 많은데 반반인데, 이런 것들 보면 이번 주가 조금 수급의 고비가 되지 않을까. 뭐 개인 수급도 그렇지만 이제 메이저 수급도 마찬가지입니다. 메이저 수급도 불확실성이 좀 많잖아요, 요새 정세가. 그래서 좀 매도하고 좀 관망해 볼까 이런 스탠스도 있어요. 그러면 조금 조정 나올 수도 있다. 이렇게 좀 봐야 될 것 같아요. 자, 이번 주 3300 지키는지가 일단은 관건입니다. 3300 이번 주. 그리고 오늘은 조금 반격을 해야죠. 워낙 금요일 날 낙폭도 컸고 좀 어이없이 낙폭이 많이 나왔긴 했어요. 금요일 날. 자, 오늘은 3400 회복 여부가 관건이다. 이렇게 볼게요. 3400, 3500 뭐 지우고, 그리고 혹시나 약간 관망의 자세로 간다면 이번 주에, 그러니까 그 연휴 때문에 이번 주 목요일까지잖아요, 시장이. 뭐 61일선 체크 가능성도 완전히 배제할 수는 없어요. 이게 지금 우상향 하고 있으니까 한 3200 한 50 정도가 될 것 같아요. 3250 정도. 61선도 한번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코스닥인데 코스닥은 너무 많이 하락했죠. 이거 뭐 금요일도 좀 어이없, 뭐 거의 저가가 3%였잖아요. 어이없이 좀 많이 내려왔는데, 자, 328. 아유, 잘못 그렸네요. 328이 그러면 828이죠. 828. 자, 828 뭐 지지선이고요. 오늘은 마찬가지로 조금 반격을 해줘야 될 것 같아요. 840, 뭐 847이 있는데, 847, 847로 조금 반등이 필요합니다. 자, 847 안 되면 뭐 840 정도라도 종가에는 좀 올라타줘야 돼요. 그래야 이게 리턴에 그게 나옵니다. 반등 시그널입니다. 자, 뭐 다시 880은 가기가 이제 엄청 멀어졌죠. 4일간의 음봉이 굉장히 치명적이었다. 이렇게 좀 보겠습니다. 자, 이번 주에 또 뭐 어수선 일도 많았고, 화재 상황 이런 것들도 참, 이게 단순히 화재가 문제가 아닌다는 거는 나중에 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번 주도 우리 개인 투자자분들 화이팅입니다.